안녕하세요 여러분, 택시기사 세븐입니다. 아, 여러분들 좋은 소식이죠? 네, 타다 금지법이 법사위 통과됐습니다. 타다 금지법이 법사위에 통과가 됐고, 어, 어, 아마 내일 본회의에 에, 상정이 돼서 통과가 되지 않겠나, 거의 뭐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. 정말 뭐 진짜 뭐 잘못됐을 경우 아니면은 거의 통과된다고 보고 있고요. 네, 뭐, 어, 이, 법사위에서 이철희 의원이 뭐 반대를 많이 심하게 뭐 했다는 후문의 얘기가 있지만, 후문의 얘기가 있지만 그래도 여상규 그 위원장님이 이제 그 직권으로, 직권으로 바로 상정하기로 그렇게 했답니다. 네, 그렇게 했고요. 아, 그게 직권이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, 어, 법사위는, 어, 모든 사, 그 법사위가 다 통과가 돼야 돼요. 전원 찬성이 돼야 통과가 되는데 다 찬성을 하는데 이철희 의원이 반대를 하니까, 네, 뭐, 어, 여상규 의원이 그럼 직권으로 통과를 시킨 거예요. 네, 그래서 내일 본회의에 상정이 됐습니다. 네, 거의 뭐 이제 확실시 된다고 보고요. 그러면 나머지 이제 뭐 여객운수 사업법이라든지 이런 개정되는 게 다 지금 내일 모든 게 다 통과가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상이 되고요. 뭐 개인택시 양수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도 뭐 다 통과가 되겠죠. 어, 정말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. 이, 이, 지금 이, 이 사태를 위해서 이때까지 수고해 주신 노고, 노고를 정말 아끼지 않으신 분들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뭐 저희들이 이제는 저희들 택시가 변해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. 택시가 변해야 될 때고 조금이라도 더 청결하고 친절하게 할 수 있도록, 어, 타다의 빈자리를 이제 택시 여러분들께서 더, 더 많이 뛰고 노력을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 저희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게, 네, 그렇게 좀 준비를 해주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뭐 타다를 모르시는 분들은, 네, 그 여-, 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. 찾아보시면 엄청 많아요. 어, 자기네들은 뭐, 뭐, 어, 인공지능 뭐 사 차 신산업이라고 막 하는데 제가 <laughs> 보기에는 그냥 렌트카로 영업하는 것밖에는 안 보여요. 저는 택시 하기 전에 타다를 보면서 아, 태, 이제 택시를 딱 하면서 타다를 딱 보니까 아, 그냥 그냥 쟤는 중립 입장이었지만 타다를 보자마자 아, 저거는 그냥 렌트카로 영업하며 내가 렌트카 회사 차려가지고 앱 만들어서 결, 뭐 그 하면 되겠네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불법이죠. 불법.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. 네, 뭐 이제 앞으로 택시계에 좋은 일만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이 빨리 코로나 사태가 빨리 진정되기를 이제 여러분들께서 많이 어, 응원해 주시고 노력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. 여러분들 정말 어, 고생하셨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이제 우리 택시가 어, 모든 거를 앞장서야 될 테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나중에 저녁에 뭐 종료 방송을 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 화이팅!